네, 5월 중순인데도 엄청 덥습니다. 오늘 온도가 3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제 카라반에 냉장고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3웨이 냉장고를 철거를 하고 DC 12V 데포드사에 있는 12V 냉장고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영남점 마이스터 RV에서 프로모션으로 지금 175만원에 이 제품을 설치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냉장실이고요. 냉동실도 엄청 넓습니다. 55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2V인데 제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천장에 태양광 패널이 있기 때문에 공짜 전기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365일 동안 풀가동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가정집 냉장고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효율은 동일하고요. 이번에 이제 영남점 마이스터에서 프로모션으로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연락하셔가지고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류는 이 종류 말고도 다른 종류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저렴한 가격에 여름에 시원한 맥주 한잔 마시면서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